아줌마들이 별로 별로 안 좋았대서 내가 그 아줌마들 잘릴까봐 그러는 거야. 얼마나 좋은데 이게 얼마나 좋은데. 우리 이거 우리 아들들도 다 해요. 걔네들도 바쁠 때 와가지고 전에는 이 설거지를 건드리질 못했어. 얘네 작은 애들 다 해 아무나. 못해. 그러니까 이게 시간 절약이 되지. 엄청 빨라 이게. 한 4테이블? 4테이블에서 5테이블 들어가요.
아, 한 번에요?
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그냥 나는 또 다른 데 가서 저기 가서 또 요리하다가 또 와서 건지고. 그러니까 전에는 한 100만 원 팔면 설거지 하냐고 내가 힘이 들어서 어깨가 아파가지고
음,
너무 힘들어했어. 근데 지금은 아들이랑 둘이 100만 원 팔아도 이것 때문에 힘들진 않아. 나는 나중에 여기다가 행주 그런 것도 다 빨아. 행주도 돌리고 이거 퍼서 바닥 청소하고 이거 그릴까지 다 하고. 우리는 여기서 일반 음식이 아니라 뭐 삼겹살이고 갈비찜이고 막 해. 근데 여기다가 한번 놓다가 하면은 너무너무 좋아. 딱 봐도 뽀닥뽀닥 소리 나고 우리 하는 것보다 훨씬 잘 나와. 주방세제 트리오 저 지금 여기 내가 산지 이게 몇 달 됐지?
네.
그때 놓고 여태까지 저기다 놓지를 않았어요. 쓸 일이 없어. 난 너무 좋아.
너?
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좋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소개를 해줘도 뭐 사든지 말든지야. 사든지 말든지인데 난 내가 좋으니까 속임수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오래 할 거면 써라 이거야. 진짜로 한 달, 두 달이면 인건비 뺀다는 소리 그거 맞아요? 이거 봐. 최고 좋은 게 이게 이거잖아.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이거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.
음,
이미 다 된 거야.
떨어져 있는 거니까.
예. 그리고 이렇게 뽀닥뽀닥 소리가 나요. 근데 우리가 하면 뽀닥뽀닥 소리가 안 나.
네.
그리고 이게 최고 좋은 게 제가 이 밥그릇 안 비벼서 좋고 숟가락이요. 숟가락도 하나하나 일일이 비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건 여기다 놓고 숟가락 놓으니까 너무 깨끗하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하지 않으면은 설거지를 할 수가 없어.
제가 월요일 날 선생님 계신 곳을 갖다
근데 지금은 얘도 가서 빼서 거기다 놓고 큰아들도 일요일날 직장 쉬니까 와서 바쁠 때 잠깐 도와주고 가거든요.
어.
주말에는.
월요일 날 혹시 어느 쪽이세요?
그럼 걔가 설거지 다 했어요. 난 솔직히 말해서 니네들보다 이게 더 좋다 그랬어, 지금은.
희망쇼가 아니고 저희 센터로 오셔야 되는데.
자식보다 진짜 지금은 아무도 이거를 대신할 수가 없잖아요.
아, 자원봉사센터로? 아, 그러시면.